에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 여러분 억지로 오신 거 아니죠? 감사해요.
안녕하세요.
이렇게 나른한 오후에 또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라이브 앨범 나온 기념이죠? 네, 기념입니다. 일단 공연을 빨리 해. 아까 얘기 드렸었죠, 오늘 소등 행사. 이게 전 세계적으로 하는 거라 동참 안 할 수가 없대요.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서둘러야 됩니다. 지금 한시가 바빠요. 갈 길이 멀거든요. 자, 첫 곡! 오늘 알았어요, 사실 저희도 소등 행사를. 네. 첫 곡! 그 일 들려드릴게요. 여러분 너무 반갑고요. 좀 신나게 해볼까요? 네. 항상 느끼는 거죠. 전에 여기서 했을 때 느끼는 거지만 여기는 뭔가 이상해요. 수명이 흐르는 것 같아요.
정말 벽을 보고 하고 있습니다, 우리가.
네. 이거 한번 해봐야 돼요. 다음 곡은요, My Precious 들려드릴게요. 정말. 다음 곡을 또 해봐야죠. 네. 무슨 거 할까요?
사실 우리가 곡을 빨리빨리 해야 돼요. 왜냐면 우리가 40분까지 딱 하기로 했거든요.
네.
최대한 많은 곡을 꾸겨 넣어야 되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.
다음 곡 그냥 하겠습니다. 3, 4.
예. 감사합니다. 지금 몇 시지? 몇 시예요? 20분?
20분이요.
아직 꽤 남았네요. 잠깐만, 뭔가 좀 안 하던 거 없나? 나비 콜. 다음 곡은
난시.
난시는 안 돼요. 잠시만요. <laughs> 난시는 할 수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 연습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요. 네? 총 맞은 것처럼이요? 뭐라고 하신 거예요? 떠나지 마.
떠나지 마.
떠나지 마. 떠나지 마. 오늘 아무래도 날씨가 좀 우울해서 그런지 다들 좀 우울한 곡을 많이 신청하시네요. 떠나지 마 들려드리겠습니다. 떠나지 마 진짜 오랜만에 했는데 겁나 힘드네요. 와따. 깜짝 놀랐어, 깜짝 놀랐어.
네, 그렇습니다. 저번에 여기서 했을 때도 떠나지마 하지 않았었나요? 내 기억이 그런데. 스페이스 공감이요. 너무 먼 옛날 얘기라 네, 기억이 나질 않아요. 이제는 뭐 한 제가 봤을 때 한두 곡 정도 더 할 수 있겠죠? 그러면요, 이번 곡 비바 청춘 들려드릴게요. 봄이니까요. 네, 봄이에요, 봄. 이게 흐린 날 말고 날씨가 뭔가 좀 잘 맞는 것 같고, 꽃탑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? 정말 그걸 위해서 쓴 곡 같은 느낌이에요. 정말. 아무튼 역시 대단합니다. 이제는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요. 저희 사인회를 시작을 해야 돼요. 네, 안 그러면 <laughs> 사인을 못 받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. 정말요.
불이 꺼지거든요.
불이 꺼져요. 진짜로 불이 꺼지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. 마지막 곡. 그치, 좀 지겹지 않아요, 근데? 아시벌꿈 들려드릴게요. 네, 그렇습니다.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 같아.
소중하다.